손은지 학생, 예, 질문에 답변 드릴게요. 루트 x 마이너스 일분의 십 엑스가 오일 때 x의 값 구하십시오 라고 주어졌어. 자, 이런 문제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루트 안에 근호에 있는 요 값 있죠. 요 값이 항상 어때야 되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래서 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셔야 돼요. 따라서 x의 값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x의 값은 일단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여기서 x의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범위를 찾으셔야 돼. 근데 루트를 둘 다 만족시켜줘야 되는 거니까 오케이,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첫 번째 결과를 하나 얻을 수가 있다. 자, 다음에 두 번째, 우리 x를 찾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어, 한쪽에 x를 둬야 되는데 위아래 x가 있으니까 얘를 일단은 이쪽에 곱해줄게요. 그렇다면 주어진 식은 루트 십 엑스는 오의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로 주어지고 양변을 제곱을 해야지만 x를 찾을 수 있겠다, 그치? 자, 따라서 양변을 제곱을 하시면 십 엑스는 오, 오, 이십오다. 이십오에 엑스 마이너스 일 전개할 수 있죠? 그럼 십 엑스는 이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로 주어지게 된다. 자, 그럼 이쪽으로 넘기자. 이렇게 올려가지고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이항하면은 이십오 엑스 빼기 십 엑스니까 십오 엑스 되는 거고요. 십오 엑스는 자, 마이너스 이십오가 또 이렇게 이항되는 거야, 그치? 그러니까 얼마? 이십오로 주어지게 돼. 우리 목적은 x를 찾는 거니까 양변을 십오로 나눠주시면 x는 십오분의 이십오로 주어지고 약분하시면 네, 삼분의 오라는 결과 얻을 수 있죠. 이거 중요한 것은 x가 여기서 나왔는데 일보다 크거나 같으라고 그랬으니까 삼분의 오는 일보다 크거나 같죠. 따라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정답 삼분의 오라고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근호가 나오고 이런 식의 x값 찾는 문제에서 x가 이렇게 루트 안에 있는 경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항상 이 x에 뭘 찾아준다? x의 범위를 찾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따라서 이 범위를 정확히 이해하는 거, 그리고 거기 맞춰가지고 답이 나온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, 만약에 여기 나온 답이 이 범위를 만족을 못 시켜주면 답은 없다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의미 잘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